아, 오늘 저희 뷰티샵 학원을 하시려는 고객님께서 여기 지금 저희가 한 육십 평대 가까이 되는 학원인데요. 여기 강의실이랑 실습실 있는 뷰티샵 학원에 저희 반셀프인테리어 컨설팅하러 왔습니다. 네. 보자, 몇 층이라 했지? 여기가?
여기 정도 터졌다 생각하면 이렇게 선반을 한 세 개 정도, 네 개 정도만 올려놓고 선반이 그래봤자 이 폭이 얼마 안 될 거예요.
음.
이렇게
설계를 할 때. 근데 가장 큰 가구를 최대값에 잡아놓고 거기에 맞는 벽을 칠 거예요, 저희는. 그러니까 결국 오늘 제가 해야 되는 점은 여기 현장에 있는 어, 진짜 실제 공간을 체크를 해드리고 그거 맞는 실제 공간을 반영한 도면을 드릴 겁니다. 그렇게 해야...
방에서 다 이게 뭐 씻을 때 이미지랑 뭐 이런 것들이 다 있거든요.
네네 네. 음. 아, 네. 그러면은 그렇게 주시면 저희가 여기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단 이 정도면 그래도 잘 잡아 놓으셨다고 판단이 들고, 그 다음에 말씀하시는 방향처럼 아, 어, 아이디어가 너무 괜찮은데 저 이거 보고 어, 아이디어가 좋다 이 생각했거든요.
여기 카운터가 너무 좁아가지고.
왜냐면 이 기둥에 대한 동선도 살리고 여기로 들어가는 동선도 서로 살릴 수가 있어서 너무 잘 잡아주셨다라고 저는 개인적인 생각이 들었고, 네네.
없으니까 답답하지만 않게 다 지금 다 룸이니까.
아, 음. 아, 그러면 저희가 그냥 두 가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칸막이 한 경우, 두 번째는 안 한 경우 해서 디자인은 그 상황에 맞게 고려해서 두 가지 보여드리고 보시고 괜찮은 걸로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저, 제가 조금 생각하는 그런 심플하면서도 비용 안 드는 그쪽 방향으로 잡아드리고, 이건 취사 선택해서 그냥 빼셔도 되는, 만약에 뺀다면 그냥 여기다가 뭐 포인트 하나만 드릴게요.
음,
그냥 진짜 그냥 하면서 할 수 있는, 그냥 공정 들어오면서 할 수 있는 포인트 넣어드릴게요. 그 두 개 보시고 한번 <laughs> 네, 네, 제가 체크해 놓겠습니다. 그 다음에 네, 여기, 여기 해볼게요. 다음으로 여기 세팅 지금 이렇게 돼야 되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왔으니까 지금 딱 기둥이랑 맞는 상황이 된 거죠. 여기 보시면.
음,
그래서 현장에서 한 번 더 점검했을 때는 결국 여기가 치수는 전체적으로 맞지만 결국 열 평이 되기 위해서 이쪽은 칠천 정도의 그 공간을 내측 치수로 잡았고요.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칠천이백.
음,
그리고 여기 내측 치수는 저희가 오천으로 잡았다. 이게 왜 잡았냐 하면 내측 치수가 열 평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음,
그리고 여기 안쪽은 지금 천에 오십입니다. 이거 실평수를 제가 일부러 열한 평으로 잡았습니다. 아까 삼십육에다 나누라고 했죠.
음,
그게 이 기둥을 감안하고 혹시라도 이제 작업의 현장 좀 고려해서 조금 그냥 열한 평 잡고 하는 게 안전하겠다.
음, 음,
네. 그래서 항상 설계나 이런 걸 이제 맡기실 때 한 평 정도는 좀 여유를 두시는 게 이제 마감재나 또 자재가 들어갔을 때 그런 것들이 고려할 수 있는 것이 가장 적합합니다.
음.
그래서
그러면 여기는 이제 픽스가 됐습니다. 맞죠? 자, 그 다음에 이쪽 한번 가볼게요. 여기. <laughs> 자, 이제 여기가 이제 현장에서 나올까 말까 했던 부분인데 실제로 봤을 때는 일단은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. 그리고 여기도 실제로.